새벽 1시 40분 고속도로입니다. 고속도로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가보겠습니다. 저 앞에 뭐 번쩍번쩍하네요. 번쩍번쩍 비상등 킨 차가 있고 가로등이 있습니다. 고속도로. 이런, 아이, 참나. 어찌된 일일까요? 저 앞에 뭐가 경광등도 돌아가고요. 비상등 기차가 두 대나 있습니다. 한 대는 이때 늦었죠. 네, 한 대는 트럭이 바깥에 있고요. 그리고 승용차가 3철에 서 있습니다. 사람도 있네, 사람도. 그 앞에 또 차가 또 한 대 있고요. 예. 아, 앞에 가는 차가 가고 있는 걸 생각했대요. 근데, 으악, 이제, 예. 앞을 잘 보셨으면, 아, 저기 비상등 기차가 있네. 아, 이 차로 피해갔으면 됐을 텐데. 근데 피하려고 했는데 이미, 아이쿠. 근데 저 차들은 왜 서 있었을까요? 그 이유는요. 아, 이 트럭이 뭐야? 경광등은, 트럭이 경광등이 저 앞쪽인가요? 아, 저 앞쪽이네, 앞쪽. 예. 어떤 상황이냐면, 요 차가 음주운전이래요. 그래서 트럭 운전자가 이 차를 제압해서 차키까지 뺐대요. 예, 키를 빼고, 근데 요 차는 저 차를 못 가게 막아주고 있었던 거래요. 아니, 차 키를 뺐으면은 이제 이 차는 못 움직이는데 뭘 여기서 막어. 근데 아마 처음에 저 앞에 차는 뭔가요? 이게 고속도로 뭐 순차 차량인가요? 경찰차는 아닌 것 같은데. 예. 아마 요 차랑, 네, 신랑이 버리고 있을 때 요 차가 옆에서 도와주고 있었던 거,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끝났으면 가지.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여기서 아직까지 마무리가 안 됐으니까 경찰 올 때까지 옆에 서 있어 주는 것 같기도 해요. 여기서 이 차는 그냥 앞으로 그냥 가지. 왜 여기 서 있었어요? 차키까지 다 뺏어서. 그래서 저 운전자를 제압해 놓은 상태인데, 에이, 이거 이유 없이 고속도로에 차가 서 있는 거 아닌가요? 이거 과연 누가 더 잘못한 건가요? 자, 여기서. 네, 누가 더 잘못한 건가요? 그리고 이런 데 서 있지 마세요. 이렇게 서 있다가 큰일 납니다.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됩니다. 누가 더 잘못했습니까? 블박차 100% 잘못이다. 블박차가 더 잘못이다. 50대 50이다. 앞차가 더 잘못이다. 투표 시작. 블박차 100% 잘못이라는 의견도 32% 있습니다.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52% 있습니다. 반반이라는 의견이 6% 있습니다. 앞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10% 있습니다. 앞차가 비상등 없이 서 있었다 그러면 앞차 잘못이 더 크다고도 볼 수도 있겠죠. 여기 가로등도 있고요. 비상등 킨 차가 두 대나 있어요.
그러면 앞을 잘 봤어야 돼요. 근데 이분이 앞을 좀 전방, 이럴 때 옆을 피해 갔었어야죠. 이런 상황에서, 이때, 예. 아마 뭔가 좀 딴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 블박차 잘못이 더 커 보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블박차 100%라고 볼 수는 없고요. 저럴 때 요 비상등만 갖고는 안 되죠. 옆에서 누굴 도와준다 하더라도 2차 사고를 막기 위해서 저 뒤쪽에서 미리 삼각대 설치는 위험하지만 그러나 후레쉬를 미리 흔들어 준다든가 뭐 이런 그런 게 필요했죠. 요거는 앞차에게도 잘못은 인정될 겁니다. 얼마나 될까요? 차 두 대가 비상등 켜고 있는 점, 그리고 시야가 뻥 뚫려 있었던 점, 가로등이 켜 있는 점, 고속도로 하더라도 앞차에게도 한 30%? 40%까지? 예, 네, 30에서 40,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차 한 대가 켜는 게 두 대가 같이 켜 있다는 점을 볼 때, 네, 한 40%까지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요, 이 차가 좀 블랙박스가 좀 어두워 보이지 않습니까? 가로등이 있는데. 가로등이 있어요. 예, 가로등이 있는데, 아, 그리고 그 다음 여기 지나면서 가로등이 촘촘히 있습니다. 촘촘히 있는데, 근데 많이 어두워 보이죠? 썬팅이 뭐 어느 정도입니까? 여쭤봤더니, 글쎄요, 썬팅이 뭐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중고차를 샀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습니다. 그러시는데요. 이거, 썬팅이 짙거나, 예, 썬팅이 좀 고속도로에 가로등이 이렇게 많으면 앞이 훤해야 돼요. 썬팅 30%, 35%라 하더라도 이거보단 잘 보여야 됩니다. 또는 썬팅은 어둡지 않은데 블랙박스가 어둡게 찍혔을 수도 있어요. 지금은 썬팅과 무관하게 저쪽에 번쩍번쩍하는 미리 보고 피했었어야 되죠. 그런데 썬팅이 짙으면은 저기서 비상등 켜고 있는 것이 그게 좀 잘 안, 좀 뒤늦게, 좀 선명하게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. 하여튼 썬팅은 밝은 게 좋습니다. 이렇게 가로등이 있는 곳은 그나마 보이지만 가로등이 없는 곳에서는 고속도로 가로등 없고 다른 차 없으면요, 껌껌해요. 여러분들 밝은 썬팅 캠페인 한문철 TV와 루마 버텍스가 함께 펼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차의 썬팅 5% 내지 10%만 더 높여보십시오. 숫자를 높여보십시오.
훨씬 밝아집니다. 그리고요, 고속도로에서 고속도로 가로등이 있는 곳에서요, 영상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제천의 우짜양님께서, 우짜양님 차도 썬팅 몇 퍼센트인지 모르신대요. 30%? 35%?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. 우짜양님 차를 같이 보실까요? 예, 보시겠습니다. 자, 이거 왜 이렇게 어두워? 다시. 우짜양님이 34, 35. 여기 가로등 있잖아요. 가로등이 이렇게 어두워요. 그리고 터널에 들어갔는데 여기 이렇게. 예, 밤 11시 15분. 저 차, 졸음운전한다. 왔다 갔다 한다. 빵빵, 빵빵. 안 돼, 안 돼. 졸음운전 안 돼. 예. 근데 이거 똑같은 상황이에요. 똑같은 상황인데, 이렇게. 아까 빵빵, 띠, 띠, 예. 이게 운전자 눈에 보이는 겁니다. 운전자 눈에는 지금 우짜님께 30에 35%인데 가로등 있으면 이 정도 보여야 돼요. 근데 이렇게 어둡게 찍히면 이건 안 되죠. 그래서 아까 그 서있던 차요. 그 들이받은 거, 그것도 실질적으로는 이 정도는 보였을 겁니다. 그런데 화면에는 이렇게 꼼꼼하게 나와요. 이거는 블랙박스가 어둡게 찍혔거나 아니면 썬팅이 짙은 것 같습니다. 자, 가로등 이 정도인데 이렇게 보일 수는 없죠. 이거보다 더 선명해야 되죠. 예, 아이쿠, 큰일 날 뻔했습니다.